두 코뿔소는 매일매일 계획을 얘기하고 또 얘기했다. 사람들이 보지 않을 때에는 어김없이 잘근잘근 철조망을 물어뜯었다. 그리고 내일은 사람들이 대청소를 하러 와주길 바라며 잠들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다. 예전에 총에 맞았던 노든의 다리가 다시 욱신거리기 시작한 것이다. 동물원 사람들은 노든이 다리를 저는 걸 발견하자마자 치료실로 옮기기 위해 마취주사를 놓았다. 노든은 마취주사를 맞고 잠들기 전에 그를 걱정스럽게 바라보는 앙가부에게 말했다. 별거 아니야. 금방 돌아올게. 노든의 다리는 정말 별게 아니었다. 그는 밤사이 주사 한 대를 맞고 다음날 아침 일찍 물안개가 가시기 전에 앙가부가 있는 우리로 돌아왔다. 코뿔소 우리로 돌아온 노든은 처음에는 다시 악몽을 꾸고 있다고 생각했다. 바닥은 피투성이었고 뿔이 잘려나간 채 숨이 멎은 코뿔소가 누워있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그건 아내가 아니었다. 앙가부였다. 나중에 듣게 된 바에 따르면 그 전날 밤 동물원에 뿔 사냥꾼들이 들어와서 앙가부의 뿔을 잘라갔다고 한다. 노든은 치료실에 있었기 때문에 운 좋게 살아남을 수 있었던 것이다. 하지만 노든은 살아남은 것이 정말 운이 좋은 것인지 알 수 없었다. 동물원은 충격에 휩싸였고 노든은 또 마취주사를 맞아야 했다. 동물원 사람들이 노든의 뿔을 자르기로 했기 때문이다. 코뿔소 뿔은 적당히 잘라내기만 하면 다시 자란다. 그러니까 뿔 사냥꾼의 표적이 되어 죽임을 당하느니 차라리 뿔을 잘라버리기로 한 것이다. 다시 눈을 떴을 때 노든의 하얀 뿔은 반쯤 잘려나간 채였고 그의 곁에는 더 이상 앙가부도 없었다. 그리고 며칠 뒤 철조망 앞에는 다음과 같은 푯말이 걸렸다. 지구상의 마지막 남은 흰바위 코뿔소 노든을 소개합니다.